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건축자재로 쓰다가 남은 구 밀리미터 합판이에요. 이걸로 아주 거나하게 큼지막한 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전에 만든 밴딩 집성판으로는 아직 뭘 만들지 모르겠네요. 팔십 센티미터 지름의 정방형 원을 만들 거니까 여분까지 넉넉하게 팔십일 센티미터로 재단쳐 줍니다. 사방 모서리에서 중심이 되는 곳을 표시하면 정중앙을 파악하는 건 간단하고요. 반지름 길이에 맞춘 나무 토막으로 컴퍼스를 대신하도록 하죠. 일단 러프하게 외곽을 정리해 줍니다. table saw로 원형을 다듬을 건데 table saw로 자를 때는 여분이 너무 많으면 힘들어요. 사고 위험도 있고. Table saw 날 끝에서 정확히 반지름이 되는 곳에 맞춰서 높이를 보강하고 고정해 줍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너무 순조로운 게 좀 불안하네요. 정교하게 맞춰둔 나사에 정교하게 맞춰둔 나무판의 중심을 꽂아주고 나서는 사정없이 돌리는 겁니다. Table saw 날을 아주 조금씩 위로 올리면서 돌려야 해요. 한 번에 확 가려고 하다가는 한 번에 훅 가는 수가 있습니다. 일단 널찍하게 원을 만들어준 다음에 조금씩 폭을 좁히면서 원하는 사이즈로 맞춰 나가야 하죠. Table saw 날에 부하가 많이 걸리는 작업이고 조금만 방심하면 바로 kickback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그래도 시간 여유를 갖고 집중만 잘 해주면 크게 위험한 작업은 아니에요. 두 장을 한 번에 작업하고 있는데요. 처음엔 사이즈가 다르지만 날을 위로 들어 올릴수록 사이즈가 맞아지게 됩니다. 사이즈를 맞춘 뒤에도 겁나게 돌려서 혹시 모를 약간의 틀어짐도 정리해줘야 하죠. 외곽 라운드 작업은 이렇게 간단히 완성입니다. 아니 근데 좋은 장면에서 꼭 저 파리 아직은 두 장을 고정해준 실타칼을 안 뽑았습니다. 안쪽까지 한 방에 잘라보려고요. 문제는 내부죠. 이 직소로 그어버리자니 틀어질 게 뻔하죠. 언젠가 다른 유튜버 영상에서 보니까 이걸 바닥에 고정해서 커팅 작업을 하던데 그걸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덮어놓고 구멍을 하나 뚫어줬습니다. 십이 밀리미터인데요. 이렇게 직소날은 잘 드나들 수 있죠. 직소는 먼저 테고합판으로 바닥을 붙여줬습니다. 테이블 바닥에서 낑낑대는 것보다는 일단 이렇게 해놓고 피스만 후다닥 박아버리는 게 편할 것 같더라고요. 실리콘을 두툼하게 발라서 일 차적으로 고정해주고 클램프로 위치를 잡아서 굳혀줍니다. 거기에 미리 맞춰둔 구멍에 나사를 박아서 완전히 고정해주는 거죠. 그리고는 테고합판 주변에 피스 구멍을 왕창 내줍니다. 여기에 전부 피스를 박으면 짱짱하게 고정될 거예요. 이제 이걸 구멍에 맞춰서 쏙 집어넣고 피스를 왕창 박아줍니다. 어느덧 사십 대 중반을 바라보다 보니까 몸을 뒤집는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이 드네요. 자주 뒤집어 버릇해야 하는데 어디 그럴 일이 있나요? 운동 부족입니다. 테스트 해봤는데 구멍이 너무 좁은 것 같죠? 날이 움직이면서 마찰이 심하네요. 다시 hole saw로 구멍을 널찍하게 뚫어주고 모서리는 둥글게 갈아줍니다. 하는 김에 아래쪽도 갈아주고 이렇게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줬고요. 테스트 해볼까요?
이렇게 날만 빼내면 그냥 구멍난 테이블일 뿐입니다. 날을 꽂으면 그땐 깡패가 아니고 jigsaw가 되는 거죠. 이 피스를 중심축으로 쓸 겁니다. 피스 윗부분에 나사산이 없어서 회전운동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필요한 반지름을 맞춰주고 피스를 박아서 표시를 해준 다음 다시 뽑고 작업할 판에 직소날이 들어갈 구멍을 내주고 직소날에 걸어준 다음에 중심축 구멍에 맞춰서 피스를 딱 박아주면 준비는 끝납니다. 참 쉽죠? 자, 돌아갑니다. 아주 수월해요. 쭉쭉 돌아갑니다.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는 게 뭔가 좀 불안하다 싶더니만 뭔가 이상하죠? 왜 라운드가 점점 넓어지지? 처음엔 제가 세팅을 잘못했나 싶더라고요. 근데 반지름이라는 게 중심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중심만 잘 맞춰주면 틀어질 일이 없단 말이죠. 일단은 다시 최대한 맞춰서 끝까지 잘라는 냈습니다. 나중에 알아낸 사실인데요. 직소날이 휜다. 직소날이 점점 옆으로 자빠지면서 원이 점점 벌어졌었습니다. 쉽지 않아요. 에, 걱정이 많습니다. 일단은 이걸로 잡아보기로 했죠. 평 베어링 비트입니다. 계속 돌려가면서 좁은 쪽에 맞춰서 잘라내다 보면 좁은 폭 기준으로 맞춰지지 않을까 해서 해봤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했었지만 애초에 잘해야지 망쳐놓고 복구하려면 그 개고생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그냥 실패한 거예요. 직소날 하나 휘어서. 다시 또 원을 잘라줍니다. 한번 해봤다고 목재 손실을 최소화해서 재단할 수 있게 됐어요. 내부에도 재단선을 미리 그려줬죠. 실타칼을 촘촘히 박아서 유격도 최소화해줬습니다. 또 돌려줍니다. 이제 뭐 외곽을 정방향 원으로 만드는 건 식은 죽 먹기네요. 간단히 마무리되고 이 차 도전자와 저 끝에 성공의 어머니 되십니다. 미리 그려둔 내부 라인에 맞춰서 대충 오에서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구멍을 내줬어요. 직소날이 부하를 받으면서 점점 바깥으로 벌어지는데 그걸 완충해줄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성공의 어머니고 나발이고 일단 저리 좀 가시고 다시 직소날을 장착해줍니다. 이번엔 잘 돼야 될 텐데 두려움 반 기대 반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거죠. 일단 시작하면 과감하게 돌립니다. 돌려요, 돌려. 확실히 구멍을 뚫어주고 돌리니까 완충 역할을 충실히 해냅니다. 근데 bandsaw가 아닌 다음에야 직소날로 단 한 번에 원을 이쁘게 깎는 건 어렵겠더라고요. 이 짧은 거리도 아주 살짝씩 삐칩니다. 저는 bandsaw가 없으니까 이걸 정리해주는 것으로 내부 작업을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목수의 길님이 bandsaw가 있던데 이거 하나 작업하자고 대구까지 가기도 그렇고 참. 그래도 미리 작업선을 그어놓은 게 참 다행이라 생각됩니다. 간격이 짧아서 틀어짐도 잡아주기가 편하군요. 뭐 다 정신승리의 영역이죠. 남은 건 샌딩 뿐이죠 뭐. 이렇게 나무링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작업을 위해서 위치 표기를 해줘야죠. 몇 가지 나만의 상형 문자를 만들어두는 게 목공엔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고정해뒀던 실타카를 모조리 뽑아내주면 이렇게 합판으로 만든 나무링 두 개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아주 보람찹니다. 어떻게 보면 별것도 아닌 나무링 두 개일 뿐인데 아이처럼 좋아하는 모습이고요. 이건 지난번에 만든 곡면 집성판과 달리 목적이 있는 녀석이거든요. 다음 영상은 이 나무링으로 뭘 하는지에 관한 영상이 될 겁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주에 인사 올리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